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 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한 하나님께 귀한 존재로 예배할 수 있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들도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나를 만드셨어요. 이게 누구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예요. 내가 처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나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아이코, 눈부셔. 아주 아주 작지만 눈도 있어요. 그래서 엄마 뱃속에서도 밝은 빛을 느낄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작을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나를 알고 계셨어요. 사랑해, 사랑해. 내가 아주 아주 작은 아기일 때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알고 계셨어요. 나를 지켜주셨어요. 우와! 아주 아주 작던 내가 이만큼 자랐어요.
쿵쾅 쿵쾅. 하나님께서 나에게 심장을 주셨어요. 쭉, 쭉 팔과 다리도 만들어 주셨어요. 으쌰! 힘찬 발차기로 엄마를 깜짝 놀라게 할 수도 있어요. 건강하게 자라렴. 내가 아주 작은 아기일 때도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셨어요. 나를 지켜주셨어요. 우와! 아주 작던 내가 이만큼 자랐어요. 이제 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아가야, 아가야.
나를 부르시는 엄마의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요. 습, 후, 후. 하나님께서 나에게 폐를 주셨어요. 엄마 뱃속을 떠나서도 혼자 숨을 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넌 참 소중하단다. 내가 작은 아기일 때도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셨어요. 나를 지켜주셨어요. 응애, 응애. 내가 세상에 태어났어요. 반짝거리는 눈을 감고 잠을 자요. 동그란 입을 오물거려요. 조그만 손을 까딱거려요. 짜잔! 내가 이만큼 자랐어요. 이제 나는 동그란 눈을 반짝이며 그림책을 볼 수 있어요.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뚜벅뚜벅 두 발로 교회에 걸어갈 수 있어요. 다다다다 엄마 아빠를 따라 달려갈 수 있어요.
친구야, 안녕.
예쁜 입을 벌려서 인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주셨어요. 머리카락 하나하나, 손가락, 발가락 하나하나, 눈, 코, 입과 팔, 다리와 심장, 폐도 모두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주 작은 아기일 때부터 나를 알고 계셨어요. 언제나 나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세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름답게 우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의 삶으로 그대로 드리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드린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정말 정교하고 놀랍도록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아름답게 만드셨구나. 나를 이렇게 놀랍도록 귀하게 만드셨구나 생각하면서 날마다 감사하고 날마다 자부심을 가지면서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이렇게 귀하고 아름답게 만드셨다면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 역시도 귀하고 놀랍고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가 서로를 아름답게 바라보는 것이 정말 중요할 거예요. 이제 새해가 되었고 또 학교에 가서 친구들을 만날 때 아, 너는 정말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존재이구나. 정말 놀라운 사람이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도 따뜻하게, 서로도 친절하게, 서로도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멋진 친구들의 모습으로 우정을 쌓아가 보세요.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하나님, 이 친구를 더 복을 주세요. 우리가 축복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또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귀하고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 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